지엠에서 무려 천만 원대의 초저가 오픈카를 공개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판매 중인 초인기 전기차를 컨버터블로 만든 건데요. 세계에서 가장 저렴한 오픈카가 탄생했는데 과연 어떤 차일지 디자인 제원, 출시 및 가격 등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상치 지엠 우링은 미국의 대표 자동차 기업 지엠과 중국 상하이 자동차, 우링 자동차가 합작해 만든 자동차 제조사입니다. 중국 내에서 가장 큰 경상용차 제조사 중 하나인데요. 대부분 한화 약 오백에서 천만 원대의 가격이죠. 오늘 소개드릴 모델 홍광 미니 이브이도 초소형의 귀여운 외모와 귀여운 가격으로 현재까지 오십만 대가 넘게 팔리며 중국 내에서 테슬라보다 큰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사 인승이며 에어컨과 파워 윈도우, 스테레오 시스템, 트렁크 공간, 에이비에스, 후방주차 센서 등 기본적인 기능은 모두 수행할 수 있으면서도 가격은 현지 기준 한화 약 육백만 원에서 팔백만 원까지로 극히 저렴한데요. 중국 승용차 협회에 따르면 작년 일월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전기차 일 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재미있는 점은 국내 쿠팡에서도 직구 형식으로 판매되고 있다는 건데요. 가격은 약 천육백만 원으로 이는 풀옵션에 관세와 통관비, 물류비 등을 모두 포함한 가격이죠. 주문하면 한두 달 안에 받아볼 수 있다는 도착 예정일도 매력적입니다. 그리고 이런 홍광 미니 이브이는 치솟는 판매량에 힘입어 최근 새로운 파생 모델을 공개했습니다. 바로 미니 EV 카브리오죠. 미니 EV 카브리오는 이 인승 초소형 전기 컨버터블로 작년 말 중국 공업정보부에서 외관 및 정보가 유출되며 양산 모델의 등장을 확실히 했습니다. 과연 어떤 특징을 가졌을까요? 첫 번째, 디자인입니다. 미니 EV 카브리오는 soft top 개폐가 가능한 차체와 귀여운 외모가 특징입니다. 전장 삼천오십구 밀리미터, 전폭 천오백이십일 밀리미터, 전고 천육백십사 밀리미터, 휠베이스 이천십 밀리미터의 초소형 사이즈를 가져 그 귀여움이 더욱 강조되는데요. 사 인승인 기본 모델보다 휠베이스가 오히려 칠 센티미터 긴 것을 볼 수 있죠. 외장 컬러는 sky blue, 에메랄드, 모던 블랙의 세 가지 중 선택할 수 있으며 soft top은 블랙과 dark red 색상을 고를 수 있습니다. 먼저 전면부는 박스카의 형태를 띠며 직사각형 요소들이 결합되어 있는데요. 헤드램프의 디알엘은 각진 디귿자 형태이고 내부에는 X자를 늘린 듯한 램프도 볼 수 있죠.
자, 신차 구입하려는 분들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껏 신차 살 때 고민이 참 많으셨죠? 지금부턴 달라집니다. 이제 단 한 번의 견적 신청으로 최대 스무 명의 딜러 견적을 받는 신차연구소 카랩이 있으니까요. 신차 비교 견적 어플리케이션 카랩.
양쪽 헤드램프를 잇는 중앙 블랙 가니쉬에는 우링의 로고가 새겨져 있고 하단 범퍼에는 바 형태의 흰색 가니쉬가 배치됐습니다. 측면은 정말 단순한 모습인데요. A필러가 투톤 색상으로 마감됐으며 네모난 차체와 네모난 도어, 그리고 앙증맞은 휠이 조합됐습니다. 운전석 뒤로는 전복 시 머리를 보호하는 롤 바가 보이네요. 후면 역시 단순한데 테일 램프 그래픽은 헤드램프와 닮은 X자이고 검은 가니쉬 안에는 우링의 레터링이 새겨졌습니다. 범퍼에는 세로로 긴 반사판이 달렸죠. 실내에는 헤드레스트가 통합된 시트가 세련됐으며 친환경차다운 깔끔한 맛이 느껴집니다. 스티어링 휠을 포함한 조작부는 매우 심플한 구성을 보여주죠. 재미있는 점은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없다는 점으로 가격대를 낮추기 위해 과감히 없앤 모양입니다. 스마트폰이 필수겠네요. 소프트톱은 머스탱과 비슷한 반자동 형식을 채택했습니다. 두 번째, 제원입니다. 기존 대비 성능이 두 배 가까이 개선됐는데요. 일반 모델의 십삼 점 팔 킬로와트시 배터리로 이십칠 마력, 팔 점 육 킬로그램 미터의 토크를 냈으나 이번 모델은 이십육 점 오 킬로와트시의 배터리로 최대 출력 사십 마력, 십일 점 이 킬로그램 미터의 토크를 발휘합니다. 이를 통해 일 회 완충거리는 중국 기준 이백팔십 킬로미터까지 증가했죠. 또 배터리 방수 방진 성능은 아이피 육십팔 등급을 획득하기도 했습니다. 세 번째, 출시 및 가격입니다. 미니 EV 카브리오는 이번 구월 말부터 추첨식 판매가 시작되며 가격은 현지 기준 한화 약 팔백에서 천이백만 원을 예상하는 분위기입니다. 차후 많은 생산량과 함께 국내 도입까지 된다면 어느 정도 가격이 적정선이라고 생각하나요? 이천만 원 전후가 마지노선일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알려주세요. 지금까지 미니 EV 카브리오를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스파이샷 제보와 내차 판매, 차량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카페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